한적한 오후, 작은 방에 홀로 앉은 노인은 오래된 사진 액자를 바라보며 하루를 보낸다. 창밖으로 사람들 웃는 소리가 들릴 때면 미소를 지어보지만 방 안은 다시 고요해지고 공허함만 남는다. 손 떨림 때문에 가끔 떨어뜨리는 컵, 누구와도 나눌 수 없는 식탁, 문득 찾아오는 깊은 외로움. 그러던 어느 날, 노인은 우체통에서 누군가가 남긴 작은 쪽지를 발견한다. 매일 창가에 앉아 계시길래 인사드리고 싶었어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서툰 글씨지만 따뜻함이 묻어 있었다. 그날 이후 노인은 창가에 앉을 때마다 혹시나 누군가와 눈이 마주칠까 조심스레 고개를 든다. 어느 오후 골목을 지나는 작은 아이가 노인을 보자 환하게 손을 흔든다. 노인은 당황한 듯 하다가 천천히 미소를 지어 보낸다. 그 작은 인사 하나가 그의 하루를 바꿔 놓았다. 집 안의 고요함은 여전하지만 마음 한구석엔 다시 불이 켜진 듯 따뜻한 무언가가 자리 잡는다. 노인은 오늘도 천천히 창문을 열고 바람을 맞으며 생각한다. 혼자였던 시간이 길었지만 누군가의 마음은 이렇게도 조용히 다가오는구나. 그리고 그는 오랜만에 식탁에 꽃 한 송이를 올려두며 천천히 미소를 지어본다. 외로움 속에서도 희망은 늘 아주 작은 모습으로 찾아오는 법이었다.